안녕하세요. 현장에서 비상 대응 훈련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지겨울 정도로 많이 하고 있는데요. 다 해야 되는지 의문스럽지만 다 해야 됩니다. 그래야 복합, 대형 재난 사고에도 살아남을 수가 있습니다. 안전 분야 같은 경우는 주관 행정 부처별, 법령별 다른 훈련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성격이 다양하므로 중첩되게 해당되도록 사업장을 운영할 필요가 있습니다. 민방위 훈련, 소방훈련, 대비훈련, 대피훈련 상당히 많습니다. 그 내용 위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법령에 의한 훈련인데요. 지진 대비 훈련, 비상대응훈련, 비상구호훈련, 비상피해확대 방지 훈련, 화재 폭발, 지진, 비상대피 훈련, 긴급 구조훈련, 밀폐공간 구조훈련, 비상조치 훈련 CA, 공장안전보고서 대상 사업장은 CA라는 비상조치 훈련도 시행을 해야 됩니다. 이 많은 훈련은 내가 살아남기 위해서 우리 근로자들이 편안한 가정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많은 훈련을 하도록 법에서 또는 고시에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또한 태풍 등 재난경보 시에도 훈련을 해야 됩니다. 상황판단회의와 위기경보 전파, 재난대비 및 대응을 통한 피해 복구 및 환류를 통해서 재난훈련의 실효성을 점검하기도 합니다. 태풍이 오기 전에는 비상발령 및 상황근무를 시행하고 취약시설을 사전 점검하고 비상연락망을 유지하며 설비 피해 복구를 위한 필수 자원을 확인하고 선제적인 상황판단 회의를 해야 됩니다. 여기서 상황판단 회의 같은 경우는 경미하다고 판단해서 후속 조치를 안 하거나 가상, 거짓으로 회의일지를 작성할 경우 형사처벌을 받았다는 몇 년 전에 뉴스가 많이 이슈화 되었습니다. 그리고 형식적으로 작성하거나 조치를 하지 않아도 형사처벌이 됩니다. 그래서 지진 대피 경보 같은 경우는 약간은 세게, 태풍도 강하게 예보를 하는 경우가 있고, 이를 근거로 상황 판단 회의를 실질적으로 해야 됩니다. 그래야 재난 상태를 최소화할 수가 있습니다. 거짓으로 상황 판단 회의를 하시면 안 됩니다. 태풍이 통과될 경우에는 기관 협업으로 비상재난대응반을 운영하고 대응 매뉴얼을 숙지해야 됩니다. 태풍 경로를 예측해서 상황을 관리해야 되고 재난비상대책본부를 가동하고 태풍이 완전히 지나갔을 때 피해 현황을 파악해서 복구를 시행하시면 되겠습니다. 태풍이 통과 시에는 설비 점검은 자제하시고 태풍이 오기 전에 설비 점검을 하시는 게 현명한 판단이라고 하겠습니다. 지진 대피 훈련. 지자체별로 지진 대피하는 장소가 있습니다. 그 장소는 반드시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소방훈련. 화재의 예방 및 안전관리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연 1회 이상 소방훈련을 하도록 이렇게 하고 있고, 공공기관은 2번을 해야 됩니다. 이 2번 중 한 번은 소방서와 합동훈련을 하도록 의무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연초가 되면 소방서에서 소방합동훈련 일정을 협의하는 공문이 각 사업장으로 도달되기도 합니다. 비상훈련, 반기 1회 이상, 종합훈련, 부서별 자체훈련, 가상모의훈련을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비상훈련 같은 경우에는 초기 대응, 사업장의 대응, 구호 조치 및 피해 확산 방지를 통해서 비상훈련을 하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비상대피는 사업주는 비상구 및 유도등을 설치하고 비상대피로와 대피 절차를 지정해 두고 다양한 시나리오를 만들어서 운영을 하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업주는 중대산업재해가 발생을 전 직원이 인지할 수 있도록 경보 시스템을 운영을 해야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경보 시스템은 다른 정보, 다른 통신에 우선하는 특별한 경보라고 하겠습니다. 긴급구조훈련.
이 경우에는 밀폐공간 작업 프로그램을 운영하도록 이렇게 하고 있고요. 반기 1회 이상 훈련을 하도록 하고 있으며 훈련 내용은 비상연락체계 운영, 구조장비 사용, 공기호흡기 착용, 응급처치 등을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밀폐 공간의 가스농도 측정 같은 경우는 일반 작업 현장보다 더 타이트하게 약간 세밀하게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비상조치 훈련, Consequence Analysis, 비상조치 계획 수립에 관한 기술 지침에 의해서 위험을 확인하고 누출 모델을 선정하며 확산 모델을 계산해서 피해 예측 범위를 산정하고 이를 근거로 비상조치 계획을 수립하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위 공장별 위험물질의 화재 폭발 및 독성물질 누출 사고에 대해서 최악과 대안의 사고 시나리오를 각각 선정해서 정량적인 피해 범위를 산정하고 사업장 배치도에 이를 표시해서 비상조치 계획을 수립하고 정기적으로 훈련을 시행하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피해 예측 평가 툴은 PEST, ALOHA, CORA, ECA 등 다양한 기법이 있으니까 사업장의 현실에 맞도록 해당 기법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비상조치 훈련은 반기 1회 이상, 훈련 종류는 화재 발생, PSM 물질 누출, 인근 사업장 영향 등을 하도록 하고 있고 인근 주민에게 피해 범위를 알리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실효적인 훈련을 위한 결론입니다. 법령별 훈련 시행으로 과태료를 방지해야 되겠습니다. 가상 모의 훈련 또는 도상 훈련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각종 훈련 시나리오는 작성을 해놓고 도상 훈련을 많이 사용하시면 현업에 지장이 없는 범위 내에서 훈련이 시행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서별로 훈련 내용을 다르게 해서 다양한 훈련 종류와 다른 기법을 현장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고 법에서 요구하는 사항을 이행하지 않아서 과태료가 방지되는 것을 방지할 필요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통합훈련을 시행해서 업무 과중을 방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시나리오 구성은 다양한 내용을 포함시키도록 이렇게 하고 있고요. 시나리오는 간이 시나리오와 본 시나리오를 이원화해서 본 시나리오는 외부 기관 점검 나왔을 때 보여주는 용도로 쓰시고, 간이는 수시로 훈련을 해서 이원화하는 경우가 많이 필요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현업의 지장이 많기 때문에 훈련은 다양한 기법과 다양한 시나리오로 운영하는 것이 좋고, 간이 시나리오, 핵심 시나리오를 중점적으로 하는 것이 피해 도중에 혼란을 막을 수 있는 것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예, 이상 많은 시나리오를 어떻게 실행을 해야 되는지 현장의 의견을 참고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